인터파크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삼성로에 위치한 무점포 소매업체입니다. 인터파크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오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한 팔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 대비 약 육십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만 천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일억 천사백삼십칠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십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인터파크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이백칠십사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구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사일 가장 많은 백오십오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가장 많은 오십삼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구 점 삼팔 퍼센트에서 약 육 점 사팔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 약 구 점 팔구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일 약 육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조 천육백구십이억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십 점 삼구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백십일억 오천백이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육백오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십칠 점 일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이백오십팔억 칠백팔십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백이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육십 점 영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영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인터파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스물여덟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오 점 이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백팔십삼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칠 점 오구 배, 코스닥 평균은 십육 점 사삼 배, 무점포 소매업 평균은 십일 점 일팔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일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칠삼 배에 비해 약 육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세 배, 코스닥 평균은 삼 점 육일 배, 무점포 소매업 평균은 일 점 칠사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알오이는 마이너스 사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인터파크의 시가총액은 칠천이백이십오억 팔천삼백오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칠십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백칠 위, 무점포 소매업 기준 이 위입니다. 매출액은 삼조 천육백구십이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사 위, 무점포 소매업 기준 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백십일억 오천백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삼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십이 위, 무점포 소매업 기준 칠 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이백오십팔억 칠백팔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사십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천삼백삼십삼 위, 무점포 소매업 기준 칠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인터파크는 여덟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육 년 구월 십이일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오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팔월 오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칠월에 칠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